마포구는 사람이 중심이 되는 편리한 교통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그동안 다양한 정책을 수립해왔는데요. 이러한 노력의 결과 2017년 교통 분야 시자치구 공동협력사업평가에서 우수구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보도에 이혜성 기자입니다.
마포구가 2017년 교통 분야 시자치구 공동협력사업평가에서 3년 연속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시자치구 공동협력사업 사람 중심의 걷는 도시 서울 조성은 걸을 수 있는 도시, 걷고 싶은 도시 등 총 5개 분야 20개 지표에 대해 평가가 이루어졌는데요. 마포구는 13개 세부 지표에서 만점을 받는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걷고 싶은 도시 분야에서는 보행 전용 거리 조성 등 보행 환경 개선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했으며, 걸을 수 있는 도시 분야에서는 마포경찰서, 마포 녹색어머니연합회 등 민관이 함께하는 학교 주변 교통안전 개선 사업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교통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사람 중심의 걷는 도시 서울의 중심이 되는 마포를 만들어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문화 도시 조성에 이바지하기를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